안녕하십니까, 프리미엄모터스 이민주 팀장입니다. 아, 요즘 좀 장마철이 와가지고 밖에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어서 이렇게 실내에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날씨도 굉장히 우중충하고 꿉꿉하기도 하고 한데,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 네, 보이시죠? 벤츠 라인업 중에서도 막내, 네, 막내 라인업이죠. A클래스 준비했습니다. 바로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밖에 날씨와는 다르게 또 이렇게 차량 색상은 블링블링합니다. 네, 블루 계열의 색상이고요. 자, 앞쪽에 라이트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엘이디로 이렇게 포인트가 다 들어가 있고, 이 a two hundred cdi 중에서는 가장 기본, 그 다음에 스타일, 나이트 이렇게 세 가지 등급이 있는데요. 이 차량은 스타일 등급입니다. 신차가가 약 삼천구백만 원 정도 하는, 네, 그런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는 진짜 퍼펙트합니다. 진짜 깨끗하고, 네, 어, 시원해 보여요. 아주 시원해 보이고, 앞쪽은 또 이렇게 디자인이 약간 날렵해 보이시죠? 그리고 휠, 네, 에이엠지 스타일 휠로 이렇게 튜닝을 좀 해놓으셨고, 앞에 타이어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셔서 이렇게 사이드 리피터 들어가 있고, 위쪽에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운전석 쪽도 진짜 굉장히 깨끗하고, 뒤쪽 타이어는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요. 네, 타이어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뒤쪽으로 보시겠습니다. 이제 해치백 스타일이잖아요. A클래스가 해치백 스타일이고, 좀 앞에 디자인과는 다르게 뒤쪽은 약간 좀 순둥순둥하게 생겼어요. 음, 좀 귀염귀염하게 생겼고, 이렇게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네, 트렁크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트렁크 공간은 네, 아주 아담해요. 차량 사이즈답게 아담하고, 네, 그리고 밑에 공간에 보시면 이렇게 공구와 타이어 응급 키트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아, 굉장히 귀여운 녀석이에요. 그래서 조수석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쪽 타이어 상태 동일하고요. 진짜 차가 깨끗해가지고 너무 보기 좋습니다. 진짜 너무 보기 좋아요. 네, 앞쪽 타이어도 양쪽 모두 동일하고요. 자, 그러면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현재 시동 걸었고요. 디젤 차량답게 소음은 약간 있습니다. 자, A클래스는 라인업이 두 가지가 있어요. 에이 백팔십과 에이 이백. 네, 두 가지 라인업이 있고 이 차량은 에이 이백 차량인데요. 배기량은 천팔백 씨씨, 연비, 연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리터당 십팔 킬로미터. 네, 십팔 킬로미터 나오는 차량이라 진짜 뭐 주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유리한 차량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성능 기록부 올라가고 있는데 조수석 문자 교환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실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도어 잠금 스위치 있고요. 그 밑에는 윈도우 스위치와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썬팅이 지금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네, 깨끗하게 아주 잘 돼 있는데 후포 옵틱이라는 네, 썬팅 업체고요. 등급은 등급으로 나눠지는데 클래식 등급입니다. 중간 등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후포 옵틱 사의 클래식 등급의 썬팅입니다. 자, 안에서 보면 네, 진짜 깨끗하게 아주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위쪽에는 사제로 이렇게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네, 설치를 하셨고요. 그리고 핸들 쪽 먼저 보시면 핸들 리모컨, 네, 이쪽에는 트립, 계기판 보는 버튼과 우측에는 통화 버튼, 볼륨 버튼 네, 있습니다. 계기판 살펴보시면 실주행거리 육만 삼천이백사십팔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핸들에는 이렇게 paddle shift도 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기어봉 위치해 있고요. 네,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레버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라이트 조절 레버, 네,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자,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어가지고 차량은 작아 보이는데 실내에서는 확실히 열어놓으니까 좀 개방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답답함이 없어요. 그리고 디스플레이 화면 보시면요, 라디오, 전화, 네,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 후방 카메라, 네, 아주 선명하게 작동 잘 됩니다. 그리고 밑에는 오디오 조작 버튼들 이렇게 있고요. 그 하단부에는 열선 시트와 네, 주행 모드를 바꿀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이렇게 주행을 하실 수 있고요. 그 밑에는 에어컨 조작 버튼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딱 필요한 것만 딱딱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조수석 시트도 보시면 네, 굉장히 깨끗하고 직물 시트와 가죽 시트가 같이 혼합돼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백은 이렇게 A필러 쪽에 위치해 있고요. 자, 그러면 뒷자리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어, 아주 깨끗합니다. 진짜 아주 깨끗하고 앉아보시면 그렇게 좁지 않아요. 네. 준중형 타는 네, 그런 느낌이라 그렇게 좁은 느낌은 없습니다. 그리고 뒷좌석도 이렇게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훌륭한 차입니다, 진짜. 자, 있을 옵션들은 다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아쉽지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벤츠 A클래스 차량 내외관 모두 살펴봤습니다. 일단은 뭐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첫째로 연비, 네, 리터당 십팔 킬로미터 나오니까 주행 진짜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강점이 되는 차량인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컴팩트 플러스 패키지 쿠폰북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오일이 만료일이고요. 어떤 품목이 남아있냐? 자, 자막으로 네, 이렇게 각종 오일, 뭐 소모품 쿠폰들이 남아있으니까요. 굉장히 괜찮은 거 맞죠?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저희 벤츠 A클래스에 관심 있는 분들은 위에 대표번호, 이메일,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차량과 믿을 수 있는 정보를 드리는 프리미엄모터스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